현대에 들어 건축물의 골조 방식을 철골 구조 방식으로 선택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철골 구조의 지붕과 외벽을 판넬로 마감하는 건축물을 우리는 흔히 조립식 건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런 철골 조립식 공장 건축에 대한 장점과 공장 건설 절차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철골조 조립식 공장 건축 절차와 각 진행 단계에서 알아야 할 것들을 정리하였습니다. 공장 건설 계획 수립부터 공장 등록까지의 공장 설립 진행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공장 설립에 대한 계획 수립 단계입니다. 제조업 공장을 계획하는 과정으로 공장의 업종, 크기, 위치 등을 결정하고 이 단계에서 건축 허가와 공장 등록 등 규제 사항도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공장 설립 승인과 설계 단계입니다. 개별 입지의 토지를 선정하였다면 토지 개발행위허가를 통해 공장 설립 승인을 완료하고 산업단지의 공장용지를 선정하였다면 산업단지 입주 신청 승인을 받습니다. 그리고 건축 설계를 실시하는 과정으로서 공장 건축물의 구조, 전기, 배관, 설비 등의 배치를 고려하여 설계도를 완성합니다.
세 번째는 토목공사와 건축공사를 시공하는 단계입니다. 건축 설계와 공장 설립 승인을 완료하고 건축 설계와 건축 허가를 완료한 후에 토목공사와 건축공사를 시공하는 단계입니다. 토목공사 부분인 도로, 상하수도, 토목구조물, 토공사 등 시공과 건축공사를 시공하는 과정입니다. 건축공사를 진행할 때는 제조시설의 효율적인 운영 측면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공장의 제조시설 설치와 공장 등록 단계입니다. 토목시공과 건축시공에 대한 검수를 완료하고 사용 승인을 득한 후의 과정입니다. 2단계는 공장 설립의 마무리 단계로서 제조시설과 기계기구를 설치합니다. 모든 시설의 설치가 완료되면 공장 설립에 대한 완료 신고서를 제출하면 소관청에서 현장 실사 후 공장이 등록됩니다.
이젠 철골조 조립식 공장 건축 방식의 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건축 비용의 절약과 공사 기간의 단축을 꼽을 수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건물보다 상대적으로 건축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공장 건축 공사의 비용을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철골조 조립식 공장의 공사 기간이 다른 시공 방식에 비해 짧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철골구조 조립식 건축물은 철강 부품을 공장에서 미리 제작한 후 현장에서 조립하여 시공하기 때문에 건축 시공 기간이 단축됩니다.
두 번째 장점은 재료적 측면에서의 내구성과 안전성을 들 수 있습니다. 철골 구조 건축물은 뛰어난 내구성의 장점이 있습니다. 강철은 강도가 높아 건물의 구조적인 안정성을 보장하며 지진, 태풍 등의 자연재해에 대해서도 강한 저항력을 제공합니다. 이는 공장의 안전한 구조를 구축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설계의 유연성을 꼽을 수 있습니다. 공장을 설계할 때 다양한 구조의 설계가 가능한 유연성은 큰 장점입니다. 공장을 설계하는 건축 설계자들은 철강 재료의 유연성을 활용하여 복잡한 건물 구조를 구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철골조 공장은 다양한 구조의 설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건축물의 기능성을 높이는 설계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장점은 강철 재료의 신뢰성을 꼽습니다. 철강재는 다른 재료와 비교할 때 균질한 재질이기 때문에 재료적 신뢰성이 매우 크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귀사에서는 어떤 종류의 공장 건축을 계획하시나요? 공장 설립 계획 단계부터 저희 세린건설의 조언을 받으세요. 공장을 설립할 계획을 수립할 때부터 공장 설립 승인, 건축 설계, 토목공사, 건축공사 등 모든 과정에서 공장 건축 전문 건설사답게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감사합니다.